무슨 느낌인지 알지?
어, 딱 가운데.
응. 오늘은 초이프의 야매 맛집 따라잡기 할 거예요. 일단 대파를 썰어줍니다. 약간 두껍게. 사진을 보니까 홍고추도 있는 것 같길래 홍고추 조금. 매콤한 게 분명히 있었단 말이지. 그 간장 소스가 묘하게 뭔가 되게 깊은 맛이 났는데 그 정확한 레시피를 모르니까 저는 맛간장을 쓸 생각이에요. 끓는 물에 익힌 것 같진 않고 뭔가 그냥 이렇게 끓기 직전에 물에 살짝 데친 느낌? 음, 됐어. 그리고 여기다가 얘를 부어주는 거지.
어. 아, 어, 아까 보여준 거랑 좀 비슷한데?
소면을 넣고 간지용 깨를 뿌리고 싶다. 무슨 느낌인지 알지?
어, 딱 가운데.
응.
어, 저기 양념은 뭔가 매콤해서 맛있고 낙지는 좀 싱싱한데 이게 되게 별미네.
응. 그지?
음.